对，就是看谁会需要我，对，需要我就去。
가시마 오픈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재밌었어요. 어, 굉장히 생각보다 수준 높은 경기가 많았고 높은 수준의 이제 international 심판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이제 심판들이 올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하는 것도 이제 심판장으로서 해야 될 일인 것 같고, 또 오늘 배워간 거 열심히 또 국내에 있는 다른 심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만들고 클리닉 때 전달도 하고 스터디도 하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오.
그 일단 수준 높은 경기에 들어갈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많은 친구를 사귀었습니다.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코칭을 해주셔서 코칭, 일본은 심판 코치님들이 많으니까 엄청 재밌었습니다.
네.
가시마 소감.
어, 일단 일본 경기를 처음 이제 어떻게 보면 접해봤는데 어, 굉장히 수준들이 너무 높고 다들 실력들이 엄청 좋아서 그만큼 더 재밌는 경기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사양, 상황들도 나와서 아직 국내에서는 뭔가 많이 안 해본 그런 상황들도 컨트롤 해볼 수 있었고 일본인 코치분들한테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코칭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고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
이제 일로 와. 소감.
소감? 아, 너무 재밌어요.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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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코멘트.
Comment?
Final comment.
Final comment? Uh, it was a very good experience. So, um, repeat uh, improvement.
Mm.
So uh, it's a good, good chance to the improvement.
Thank you. ありがとう。
だいいちい、城西大学。
優勝城西大学殿、キーチームは鹿島オープンにせんにじゅうよんにおいて当初の成績を収められましたので、これを称します。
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
Uh, they okay?
Are you okay?
Okay. Oh, my bad, Leo.
마실 때마다 짠 하는 거 전파시키고 있어.
Leo, good job.
インスタで出てし まあまあ
Must make our throats be thirsty. 마나부 미나모토.
学ぶ源。
ハマスタ
오, handsome, handsome.
Yes.
오, 레오.
Yes, 레오.
Japanese teacher.
조심히 가. 바이바이. 일본 사람들은 간바레 오토상을 모릅니다. Do you know?
Oh, no, I don't, I don't. No, we don't.
I don't know.
No, no.
I don't know. I don't know. Not famous. Not famous.
오.
충격.
대박.
대박. 대박.
오.
共通認識。あのちょっと
I miss you.
Oh, me too.
What do you want?
Bye bye.
See you soon. See you soon. See you soon.
Our teacher, our teacher. Bye bye.
Yeah.
See ya.
Yeah, I I more improve the coaching skill.
Oh.
Uh, so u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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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to improve your skill as a referee.
Yeah, of course, of
It's a promise.
Oh, promise.
Uh, Promise.
Promise.
Yeah.
I improve myself.
Yes.
I teach them.
Yes. Okay.
Genius, genius.
문어 문어 오빠. 문어 오빠.
문어 오빠.
Genius. Bye bye, Kota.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See you soon.
Bye bye. Hey.
이제 귀국하기 위해서 하네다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이 주 반 뒤에 오키나와 오픈으로 또 일본을 갑니다.
오키나와 오픈에서 봅시다.
인천에 도착하는 시간은 새벽 네 시 오십 분으로 예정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출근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오 수경에게 정말 수고 많았고 어, 생각보다 스케줄이 굉장히 타이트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기회가 많아서 좋았던 것 같고요. 이제 심판 친구들이랑 또 좋은 관계 맺어서 앞으로도 더 잘 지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에서 더 자신감 있게 열심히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키나와 오픈 기대해 주세요.
네, 저,
저희는 이만 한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